여러분들 린브를 가기 때문에 녹화를 약간 좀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과연?
미니언 생성 30초 남았.
<laughs> 내 눈! 내 눈! 자, 여러분들 아프리카는 투턴투찻, 유튜브는 이렐리아 린브, 트위치는 린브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나였으면 부시에서 땅이었다. 아쉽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모이모이는 화이. 기본 스킨 처음 보는 것 같다고? 전판도 아마 기본 스킨이었을걸요? 자, 또 마토카이네요, 마토카이. 마오카이 맨날 보이는 것 같아, 진짜. 이 아이디 스킨 잠익자밖에 없어요. 그냥 no skin 끼고 있어요.
정의여, 우리를 인도하소서.
루시 해자였다.
난
아군이
이런,
흔들리지 않.
당했습니다.
나 경험치 놓쳤어.
퍼스트 블러드.
<laughs> 나 경험치 놓쳤는데, 리시하다가? 아, 이런 탑솔로 없습니다. 리시할 때 또 경험치 놓쳐가면서 이렇게 리시해주는 탑솔로 어디 없습니다.
경계를 지키지
생색 오지게 내야겠다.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자, 일단 2레벨 아직, <laughs> 맞다, 하나 놓쳤지? 이제 2레벨이에요. 어? 미니언 탔는데 이거? 실수했다. 미니언 탔으면 딜교 더 잘했을 것 같은데.
저들을 베어 넘겨라.
와, 열광 8stack 오지게 센데? 야, 저거 잡았다. 어떻게 잡는지 보여줄게. 미니언 없어졌어. 아, 다음에 잡도록 합시다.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와, 마오카이 박수. 와, 마오카이. 마오카이 박수. 와, 마오카이 잘했다. 잘했다. 마오카이 잘했다. 와, 마오카이 박수.
적을
이거 인정해야 된다. 마오카이 지렸죠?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씨.
난 흔들리지 않는다.
아, 진짜, 와, 근접미녀 하나 겹 족쳐가지고 이게 다 정글러 때문이야. 아, 나 열받아. 아, 진짜 개빡치네. 아, 씨. 빨. 진짜 개빡치네, 진짜, 씨.
굳건히 서리.
이거 리신 왔는데, 이거. 아, 이거 리신 뒤에 있는데, 아. 들어가면 죽일 것 같은데. 들어가면 저 죽일 수 있는데, 뒤에 리신이 있네. 아우, 열받아. 아, 들어가면 저거 죽일 수 있는데 리신이 있어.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열받네. 저 진짜 좀 개빡쳐가지고 빡겜 좀 할게요. 아, 열받네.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교육방송 하려고 그랬는데 저게 안 죽어가지고 열받네.
정의라고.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라인이 좋아가지고 마오카이가 근데 솔직히 파테를 바로 탔으면은 내가 손해 많이 봤는데 바로 집을 안 가서 이건 괜찮아. 내가 진짜 여기서 역전해줄게, 형들. 아, 진짜 열받아서 안 되겠어. 열받아서 마오카이 진짜 개패야겠다, 이거. 아, 일단 초반엔 좀 맞고 나중에 좀 패자고. 맞을 수도 있지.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정의라고.
근데 네, 세대 빠져. 되게 진짜 잘했어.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아직 6렙 되려면 좀 걸려요. 저 3마리 먹어야지 간신히 되려나? 무조건 솔킬 땁니다. 진짜 나 화가 너무 많이 나서 안 되겠어.
끝나리라.
진짜 계열받는다. 이렇게 솔킬 따이니까 너무 화나네. 진짜 안 되겠어. 열받아서. 어? 열받아, 씨. 이런 마오카이한테 내가, 어?
전진하라.
경계를 늦추지 마라.
가뿐하게 복수했죠. 아이고, 재훈끼님 또 1 더하기 1 링요미개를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아, 복수했어.
정밀하게 전진하라.
궁이 없기 때문에 조금 조심할게. Q를 쓰겠지? 그렇죠? 가볍게 피해주고요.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간단하게. 리신이 그리고 아래에 있는 거 보였어요. 한 대 때리고 다시 타서 한 대 때리고 또, 아, Q 끊겼네. 2평? 빠져주고요. 그냥 마오카이 그냥 궁 썼어? 궁 썼어? 나 도망칠게. 도망칠게. 도망칠게.
굳건히.
너 마나 없잖아. 너 마나 없잖아. 너 마나 없잖아. 너 마나 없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마나 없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슥슥슥슥슥슥. 야, 마나, 마나, 마나! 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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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나! 아닌가? Q가 왜 안 써져? 아, Q가 왜 안 써져? 이거 살았으면, 아, 이거 살았으면 진짜 매드무비였는데, 아우, 이걸. 아, 이걸, 아, 이걸, 아, 마나가 없었던 거 맞지? 마나가 없었던 거 맞지? 아, 마나가 없었어.
경계를 늦추지 마라.
아, 진짜 아깝네. 아, 매드무비였는데, 진짜.
진정한
<laughs> 거기 와주잖아. 맞아, 맞아, 맞아. 아까 제이스가 박았어.
난 흔들리지 않.
몰라, 아무튼 뭔가 부족했어. 너무 아깝다, 근데. 아, 매드무비 각이었는데. 그쵸?
빠지는 척 하다가 Q 평!
아리오면
평타 한 대 더 때리고, 때리고, 여기까지만 대교. 이기적인 대교죠? 한 대 더 때리고, 요거. 개피면 미리 설계해놓는 겁니다. 뒤로 쑥 빠지는 척 하면서 지금 Q 가고, 아, 여기서 빠지고요. 뭐 리신 노리면 돼요, 그냥. 기다렸다가, 야! 야! 일로와!
난 흔들리지 않는다.
일로와! 좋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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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자식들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돌아설 순 없다.
후, 힘들었다, 힘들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했다잉. 이제 마오카이는 뭐 거의 끝났죠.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승리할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우! 쏘리 질러! <laughs> 뭐?
균형은 어디에나 존재하지.
너 일로와. 어?
도저히 막을 수
아, 아, 타워 그냥 빨리 깰 거.
제압되었습니다.
아, 타워 빨리 깰 걸. <laughs> 멍청한 새끼. 멍청한 자식. 타워 빨리 깼으면 살았잖아. 진짜 멍청하네. 아이씨. 빡통대가리 새끼. 그냥 쓰레쉬 Q만 피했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아, Q만 피했어도 그냥 뭐 다 죽였는데 아쉽다. 오.
정의?
와, 근데 제이스가 잘 커가지고 좀 무섭네. 제이스만 잘 컸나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던지면 안 돼. 던지면 큰일 나요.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너가 진다, 징크스야. 너가 져.
이쪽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정한
이거는 내가 특패를 도와줄까 그랬나?
제압.
아! 없어, 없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칼라브리 어딨어? 어딨어? 칼라브리 어딨어? 아, 아쉽다. 없다잉. 아까워. 칼라브리만 있었어도 한턴 버텼는데. 루시안 포커싱 하는 게 좋았을 수도 있죠. 근데 때리기가 좀 애매해서 안 때렸더니.
난 흔들리지 않.
샵님 하이요. 린브야 방송 몇 시까지 할 거야? 몇 시까지 할까? 몇 시까지 할까? 오늘. 오래 하면 좋다고?
경계를 늦추지 마라.
그래? 미니언 땡겼고요. 6시까지? 6시까지는 3시까지 하자고? 3시는 좀 짧으니까 한 4시까지 할게, 그러면. <laughs> 아재들이 말 안 하면 아직까지 하자고요. 일단은 뭐 루시안 암살해볼게요. 여기서 조금만 더 기다릴게.
정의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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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포기했네. <laughs> 포기했어. 그냥 미니언 때리는 거 봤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포기해버리게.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그냥 이거 밀어야겠는데? 저기 3명 다 있고. 밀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정의는 절대 포기하지.
아쉽고요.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몰락검 일단은 곡궁까지만 자 뽑고.
굳건히 서리라.
곡궁까지 뽑고 이제 내가 이제 top을 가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top 가면 돼. 레이토 나오면 진짜 그냥 레이토는 근대 상대로 다 좋은 것 같아. 되게. 죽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버렸죠?
여기서
하, 이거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일로와, 너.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아, 씨. 진짜, 씨. 너무 단단하네.
경계를
세나 of revenge! Revenge of 세나! 아, 잡고 너가 마무리 했죠? 좋아요.
돌아설 수 없다.
나이스. 방송 아프리카랑 트위치 같이 하고 있어요. 진짜 좋았다. 아, 여기서 헤카림이 제이스한테 진짜 잘 써줘서 좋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들어와.
포탑을
너가 안 오면 내가 갈까? 둘 다 가지 말자.
포탑을 파괴.
저거는 야, 빼야 되지 않을까? 야, 빼라고, 빼라고! 빼라고, 이씨! 빼라고.
난
내가 맞아줄게. 빼라고. 제발 빼. 부탁할게, 진짜. 빼줘. 형들. <clears throat> 헤카림만 하던 그분 목소리요? 헤카림만 하던 그분이 누군데요? 아니, 근데 진짜, 아우, 왜 이렇게, 안 죽어야 될 타이밍 이렇게 죽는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해를 못하겠다, 이거. 근데 나 진짜 잘 컸다. 18분 중반에 트포 몰락 신발코 나왔고 자배까지. 거의 그냥 어마무시하네.
전진하라.
그렇죠? 기가 막혔죠? 미드스님 하요.
진정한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야, 지렸다 이거. 야, 이거 깨고. 내가 이거 마오카이 솔직히 AP 데미지 그냥 무시하고 AD 방템만 가면은 이번 판 무조건 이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렐리아를 잡을 수가 없어, 상대팀에선. 아, 잡을 수는 있겠다.
전진하라.
제이스가 날 때린다면. 제이스가 나 때리면은 내가 죽을 수는 있거든? 오랜만에 핑크 이렐이라고? 그냥 이렐인데? 이거는 빨간 이렐이지.
정밀하게.
나서스 상대 때도 난 트포가지. 트포가 짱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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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와, 진짜 더럽게 단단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후, 좋아요. GG에 깔끔하고요. 뭐 그냥 가뿐한 이렐리아 캐리였던 것 같아요. 좋았다, 좋았다. 깔끔하네요. 뭐 딜량은 뭐 당연히 하늘 뚫었고요. 뭐 받은 피해도 당연히 뭐 1등이네요. 좋구요.